안녕하세요, 아저씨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저희는 저는 지금 그 장마 끝나고 난 뒤에 토요일 날 아침 일찍 어, 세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세차장 왜 나왔냐고요? 자, 오늘은 제가 전동 드릴로 어, 제 차를 한번 광택을 내보도록 할 건데요. 제 차는 오 년 된 차예요. 아주 더러워요. 예, 아주 더럽습니다. 광택을 한 번도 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광택을 한번 이 전동 드릴로 한번 광택을 한번 신나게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도록 할 거고요. 자, 제 차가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고요. 아, 순서는 자, 먼저 세차를 하고 세차하는 걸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런 다음에 아, 물기를 다 제거한 뒤에 하드왁스를 먹이고, 그런 다음에 이 전동 드릴로 신나게 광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지금 여러분들은 제 차가 얼마나 더러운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아, 좀 많이 더러워요. 오래된 차이니까. 예, 그렇죠. 어, 광택을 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광이 다 죽어 있어요. 예, 예, 가끔씩 문자로 광택 좀 내라고 문자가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예, 더럽죠? 아주 더러워요. 예, 아, 연락이 더럽죠. 예, 광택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오 년 된 볼보 에스 팔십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유, 더러워라. 그렇죠. 자, 그럼 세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일단 물기는 제거했습니다. 물기만 제거한 게 아니네요. 엄청 더럽죠. 예, 차가 세차를 하도 오래 전에 해가지고, 예, 좀 더럽네요. 자, 이제 아까 차 하기 전에 얼마나 더러운지 보여드렸죠. 지금은 거품솔로 닦아내고, 그 다음에 헹궈내고 고압 왁스를 뿌린 다음에 지금 이제 물기만 닦아냈는데, 그때와 지금하고 잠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세차 이후에 예, 물기만 제거한 상태예요. 지금 광택은 뭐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아까보다 훨씬 깨끗해지긴 했습니다. 물기를 제거하고 났으니까 아, 이제 곧바로 하드왁스를 먹일 겁니다. 그런 다음에 전동 드릴로 신나게 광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캉가루왁스의 하드 엑설런트를 어, 구매를 했고요. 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뭐 요즘은 이런 것도 많이 안 쓰시는 것 같긴 한데, 뭐 일단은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일단 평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어, 보니까 안에 이렇게 스폰지가 들어있어요. 일단은 이 스폰지는 광을 내는 효과가 아니고 일단은 이 하드왁스를 바르는 데 쓰기 위해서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캉가루의 하드왁스로 일단 하드왁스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지금 아 이게 차가 무광이 됐어요. <laughs> 왁스를 발랐더니 무광차가 됐어요. 오, 이것도 뭐 괜찮네요. 네. 에, 오른쪽으로 돌리든 왼쪽으로 돌리든 원형 형태로 왁스를 지금 발라줬고요. 이제 건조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아까 그 설명서 보니까 예, 왁스 바르고 짧게는 십 분, 길면은 사십 분 정도 기다리면 이 바른 그 왁스가 굳어지는 모양이에요. 예, 굳어질 때 이제 광택을 내기 시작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되겠죠? 아, 아 너무 더워서 좀 쉬고 있습니다. 아우, 힘드네요. 아, 이거를 만약에 또 손으로 다 광을 내야 된다 그러면 죽을 것 같아요. 저는 절대 못합니다. 안 할 거예요. 아, 이거 못할 노릇이네요, 정말. 아, 힘드네, 힘들어. 아, 날씨는 또 왜 이렇게 더운지. 아우, 아직, 아직 안 말랐겠죠? 오, 말랐어요. 오, 안 묻어나네요? 오호, 다 말랐어요. 이제 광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오, 어, 이게 뭐가 묻어나는데, 이거. 예, 일단은 뭐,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완전 개망입니다. 예, 개망이에요. 지금 너무 뜨거운 데서 차를 세워놔서, 아, 이게 문제네요, 이게. 아하. 그러면 좀 그늘진 곳에 있던 거, 있었던 곳에 있는 거를 한번. 네, 이게 정상이네. 아. 아, 이게, 네, 여러분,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예. 하시려면, 예, 요런 거 많이 갖고 오셔야 되겠어요. 예, 이게 지금 문제가 많네요. 자, 일단, 음, 잠깐 해봤는데 엉망이죠. 지금 융인데 이게 일단은 광택제 건조를 너무 오래 시킨 것 같아요. 너무 뻑뻑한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왁스가 여기에 지금 많이 묻어 있거든요. 많이 묻어 있다 보니까 여기서 드릴로 돌렸을 때 이게 잘 안 돌아가요. 끈적끈적해서. 일단은 전동 드릴을 이용해서 광택을 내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게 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일단은 뭐 방법이 없죠. 이 더운 여름날 미친 듯이 손으로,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씨. 네. 자, 그래서 결국은 네, 손으로 하겠습니다. 궁금한 건 이게 캉가루왁스 얼마나 좋은지, 아, 되게 궁금해요. 일단, 아이, 손으로 하면 이렇게 편한 걸. 아유. 오, 일단은 제가 이 본네트 위에 원형 기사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일단은 이게 좀 안 보이네요. 오, 일단 이렇게 쭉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 오, 괜찮네요, 이거. 이야. 자, 지금 보시면 이 위쪽을 제가 지금 어, 수동으로 제 손으로 열심히 닦아냈는데 지금 밑부분은 이제 지금 왁스가 지금 현재 묻어있는 상태들이에요. 지금 지저분하죠. 아까 전동 드릴로 개망한 거. 예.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예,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오, 캉가루 왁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어, 광이 어, 광택이 잘 나는 것 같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제가 예, 완전 개망한 예, <laughs> 전동 드릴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아, 힘만 들고 아, 잘 되지 않네요. 네. 아, 이게 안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전동 드릴로 하는 경우에는 이게 왁스에 젖어가지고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그래서 결국은 손으로 다 했어요. 두 시간 했어요, 두 시간. 미친놈이죠, 제가. 아우, 이 토요일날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제가 이거를 깨끗하게 빨아가지고 탈수기에 돌려가지고 왔거든요. 이제 물기는 없어요. 제가 그래도, 그래도 한번 돌리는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할 겁니다. 어. 아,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걸. 어, 좋네요, 확실히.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아, 제가 대강당이 닦았거든요. 예, 대강당 닦아가지고. 어, 잘 돼요. 자, 지금 여러분들은 이 전동 드릴로 말끔하게 닦아낸 제 차를 보고 있습니다. 광택을 냈다고 하는데, 사실 뭐 제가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 잔기스가 많이 안 보여요. 예, 그리고 좀 번들번들하고, 예, 저렇게 본네트 위에 하늘도 비치네요. 어, 많이 발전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이 세차하고 물기 닦고 왁스 바르고 손으로 닦고 그런 다음에 이 전동 드릴로 광택까지 내는데, 여러분 절대 하지 마십시오. 무려 네 시간에 걸쳐서 제가 이 차를 어, 세차도 하고 왁스도 먹이고 왁스 닦고 전동 드릴로 광택 내고 이렇게 했는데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 이거 할 거야. 사람이 할 게 안 돼요. 사람이 할 게 안 돼. 예. 만약에 하실 거라면 준비물 있습니다. 일단 이 융, 예, 이 융, 이 융 열 개. 이 융 열 개면 가능해요. 왜냐면 왁스를 발랐을 때 이 융을 닦아내면 이 융에 왁스가 첨착이 돼요. 예, 점착이 돼가지고 안 돌아가요. 예, 그러니까는 처음에 왁스를 바르고 난 뒤에 이 왁스를 좀 걷어내는 역할로 하기 위해서는 이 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왁스가 묻어있지 않은 새로운 융을 붙여서 광택을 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능하고요. 또 그 다음으로 두 번째, 배터리. 배터리 한 개 가지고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제 생각에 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용량도 지금 이게 저는 이 암페어짜리거든요. 제 생각에는 한 사 암페어, 오 암페어짜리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충분히 돌릴 수 있습니다. 그거 기억하셔서 하시면 되겠고요. 어, 앞으로 또 이렇게 할 거냐 라고 질문하신다면 저는 절대로 안 합니다. 그냥 돈 주고 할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아, 더워 죽겠습니다. 아주. 저 집에 가면 혼날 것 같아요. 네.
혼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 아저씨의 멍텅구리 광택내기, 예, 전동 드릴로 <laughs> 광택내기는 자, 대실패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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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지 마세요. 네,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만나는 아저씨는 여러분들 소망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화이팅하세요. 안녕. 저 죽을지도 몰라요.